아침에 알람이 울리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초코가 저를 깨우러 왔습니다.
초코야, 초코야, 알람 와서 깨운 거야?
이제 그만 일어나라는데요. 사실 제가 육아하다가 몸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은 남편 혼자 아기 보고 저는 좀 쉬기로 했는데요. 오랜만에 늦잠 좀 자보려는데 제가 계속 누워있자 초코가 안달이 났습니다. 결국 안달이 난 초코는 바가지를 긁고 있습니다. 좀 일어나라는데요. 하늘이도 빨리 일어나랍니다. 계속 누워있자 고민하는 듯 싶더니 한숨 더 자라며 자리를 비켜줍니다. 역시 착한 우리 초코. 다시 왔는데요. 산책 시간이 지났답니다. 아침 산책 못 갔다고 제대로 삐친 초코. 갑자기 저를 째려보는데요. 얘 무슨 사람도 아니고. 결국 토라진 채 나가버렸습니다. 점심 산책은 어떠냐는데요. 꼬라지를 보더니 그냥 쉬랍니다. 잠시 후 저를 툭툭 건드려 보는데요. 그래도 제가 걱정되긴 했나 봅니다. 많이 걱정되었던 초코는 옆에서 같이 졸고 있는데요. 요즘 많이 졸린 거 자기도 이해한답니다. 다시 졸고 있는 초코. 저 깨우다 말고 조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데요. 그러더니 언제 졸았냐는 듯이 두 손 모으고 새침하게 있습니다. 잠시 후 제가 일어나자 초코가 신이 났습니다.
초코야.
저랑 놀 생각하니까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가 본데요.
다리 품에서 너무 행복하게 웃는데요. 이렇게 제가 일어났으니 이제 초코는 자는데요. 이렇게 깨워놓고 행복해하다가 자기는 자는데요. 진짜 왜 그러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쓰담쓰담 했더니
야,
왜 부르냐는데요. 아니, 네가 깨웠잖아.
너는 나 왜 깨워놓고 자냐?